드라마 우리집 오 회 내용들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내용에서 최재진은 사실 죽지 않고 살아있는 모습들이 나왔고, 하지만 최재진은 제대로 가스라이팅을 당한 것처럼 이세나의 개처럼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고 있었는데요. 그러한 최재진을 이세나는 물을 먹이며 죽이려 하는 모습으로 끝이 났죠. 그렇다면 이세나는 왜 최재진의 가족들을 전부 죽이려고 하는 것일까요? 제가 봤을 때 최재진이 의사인 이유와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최재진은 성형외과 의사지만 무슨 이유가 존재하는 것인지, 수술실에 들어갔을 때는 벌벌 떨며 수술조차 하지 못했고, 최재진을 좋아하는 오지은이 대리 수술을 하는 모습들이 나왔었는데요. 최재진은 애초에 의사라 수술을 못한다는 건 말이 안 되며, 또 벌벌 떨고 있는 건 무슨 트라우마가 있다는 뜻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수술 환자로 들어온 사람이 이세나의 엄마일 것 같고, 최재진은 그 당시 술을 마시며 취한 상태로 수술을 진행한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렇게 최재진은 간단한 수술로 생명에 지장이 없는 쉬운 수술이었지만 최재진의 실수로 이세나의 엄마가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었죠. 이러한 사실들을 알게 된 이세나는 복수를 준비하게 된 것 같고, 최재진에게 복수하기 위해 자신의 엄마가 죽었던 상황처럼 최재진의 가족들 또한 하나하나 전부 죽이려는 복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최재진이 수술을 하지 못하는 트라우마가 이세나와 관련이 있다 보며, 저는 이렇게 이세나의 엄마가 최재진에게 죽음을 맞이했다고 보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